자, 2024년, 자꾸 습관적으로 2024년이라 하네. 2025년 1월 6일 오후 9시 36분 Winchester Clan 칼바람 내전 두 번째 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선 경기에서 이렇게 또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던 나비물 선수의 자야, 그리고 이제 아리까지 이렇게 활약을 통해서 결국 그 약속의 16렙 K를 무너뜨리고 이렇게 1세트를 가져왔고요. 자, 이제 다람쥐 팀이 이제 선 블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쭌영 꼬부기 선수의 이 플레이도 되게 멋있었는데, 이제 1팀에 있어가지고 다람쥐 선수가 사실 본 모습을 아직 보여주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또 본인의 그 시그니처 픽 같은 걸 좀 가져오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드는데, 근데 이게 저희가 칼바람 Fearless ban pick이다 보니까 첫 번째 그 phase에서 사실 다람쥐 선수의 좀 강점이 있던 탱커 챔피언을 좀 많이 밴이 당했거든요. 이제 Fearless ban pick이다 보니까 이제 그걸 다시 꺼낼 수도 없고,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좀 어떤 모습으로 본인의 그런 픽을 장점을 살리고 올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밴 픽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은 근데 그 사실 블루팀은 아까도 피들스틱, 뭐 말파이트, 흐웨이 이런 픽을 닫아주는데 준 거에 이제 플러스해서 럼블까지 닫아주면서 그 광역기 있는 AP 궁극기 이제 딸깍챔은 확실하게 다 막아주는 모습이고요. 이 오른쪽 팀, <laughs> 이 쭌영 꼬부기 팀은 다람쥐 선수 정말 저격ban 심하게 하는데요. 이 우디르도 닫지, 스웨인도 닫지, 자르반, 50 바이 다 저런 이제 다람쥐 선수가 되게 좋아하는 bruiser 탱커 쪽 이런 챔피언인데 정말 집요하게 닫아주고 있습니다. 집요하게 괴롭히고 있고요, 다람쥐 선수를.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픽을 가져올지가 궁금합니다. 여기서 이 징크스, 다람쥐 선수가 징크스 픽을 갑자기 가져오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또 특히나 이 그 원딜을 근데 이렇게 또 징크스 쪽을 가져온 거는 또 잘한 선택이긴 한데, 여기서 제라스를 뽑나요? 이게 제라스가 사실 이 AP 카이사도 마찬가지인데 그 본인은 기분 좋은데 막상 그 팀을 견인해가지고 캐리를 한 경우는 사실 별로 많진 않아요, 이 칼바람 내전에서. 특히나 상대팀이 이런 그랩류 챔피언도 있는데, 와, 이거를 이렇게 가져와주는 판단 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어떤 스노우볼이 될지. 알리스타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뽑아줬는데 이 알리스타는 누구의 알리스타일지가 좀 궁금하고요. 아무무?
자, 그래서 이제 양팀 이렇게 밴 픽을 좀 지켜봤는데, 일단은 이제 블루팀 같은 경우에는 그 징크스를 이렇게 첫 번째 phase에서 가져온 다음에 이제 이즈리얼이랑 베인 같은 좀 약간 이렇게 생존기가 있거나 하드 캐리가 가능한 원딜을 좀 잘라주는 쪽으로 집중 겨냥을 했고, 그래서 이제 상대팀 <coughs> 레드팀은 시비르를 그냥 무난하게 가져온 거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 시비르 아지르 이렇게 쌍포 체제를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이 아지르가 좀 너프를 많이 먹었는데 칼바람에서의 그 성능은 좀 어떨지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고요. 아지르 토스각을 좀 보려고 했었던 것 싶은데 혼자여서는 좀 애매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거기다가 이제 아무무를 먼저 덮은 다음에 거기에 아지르 토스각을 같이 보거나 아니면 그냥 이제 죽창을 열심히 찌르거나 둘 중 하나를 자유롭게 선택하지 않을까 싶은 조합을 가져왔습니다. 거기에 초반에 블리츠크랭크 모르가나 아무무라는 이 3중 CC기를, 그리고 이 3중 CC기가 이제 각자 좀 개성이 있죠. 하나는 이제 그냥 원거리에서 속박 구체 날리고, 블리츠크랭크는 적을 우리 쪽으로 가져오고, 아무무는 본인이 들어가고, 약간 되게 재밌는 그런 이제 CC기 이제 3인방을 가져왔는데요. 이 조합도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딱 이제 딜러는 이제 11화 아지르에 딱 집중해 두고 이제 나머지 3인방에서 판을 깔아주는 역할을 좀 맛있게 꾸릴 것 같은데요. 그것에 상대하는 블루팀 이번에는 좀 다른 챔피언들을 좀 많이 가져오긴 했는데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사실 멜멜 선수의 이 징크스 플레이가 정말 저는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상대팀 조합이 제가 느꼈을 때 이제 아무무가 AP 가는 게 아닌 이상 되게 단단하게 이렇게 잘 구성할 것 같고, 앞에서 이렇게 CC기만 계속해서 퍼부을 것 같은데 징크스가 피하다가 피하는 데만 한 세워 그리고 딜링을 제대로 못하면은 이거 상대팀 조합을 뚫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물론 근데 다이애나 알리스타가 이제 상대팀 시비르 아지르만 어쨌든 잘 포커싱만 하면은 너희도 딜러 없잖아 하면서 이렇게 파고들 수 있는 여지도 많고, 시바나가 중후반 갔을 때 그 poking의 파괴력이 제라스 <laughs> 나 카이사에 비견할 바가 안 될 정도로 진짜 강력한 한방 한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하는 픽도 좀 뽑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걸 또 이제 잘 인게임 플레이로 증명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은유사 선수의 아까 워익 플레이가 정말 멋있었는데 이번엔 쉬바나로 이제 늑대에 이어서 용이거든요. 또 이 용은 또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가 좀 궁금합니다. 다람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이애나로 좀 더 본래는 좀 bruiser 전사 약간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에는 좀 들어가서 폭딜을 넣고 판에 깔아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하겠다는 이런 픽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양팀 조합 색채를 한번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 판 어떤 식으로 이어질지가 궁금합니다. 이론상 뭐 다이애나, 그 알리스타가 띄워주고 다이애나가 이렇게 덮어주고 시바나 궁 쓰고 제라스가 이렇게 오줌 싸고 거기에 징크스가 이렇게 딱 빵 하면은 한타야 끝나는데, 그거는 사실 상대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무 뭐 판 깔고 블리츠크랭크 순간 침묵 넣고 거기에 뭐 모르가나가 이제 스턴 넣고 아지르가 토스하면은 이쪽도 만만치가 않아서, 조합을 약간 마지막으로 평가를 해보자면은 그 하나 이렇게 포커싱 해가지고 초반부터 숨 못 쉬게 하는 조합으로는 레드팀이 훨씬 나은 것 같고, 약간 여러가지 좀 다양한 무기가 있다? 약간 징크스가 아니어도 이제 쓰레쉬, 아니, 뭐야, 시바나 브레스도 있고 그 제라스 poking도 있고 다이애나 폭딜도 있다. 약간 다양한 무기를 가져온 거는 블루팀이다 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포커싱이나 한타에서 그런 것들은 이제 좀 더 레드팀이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한 명 이렇게 뭐 낚아채면은 거기서 이제 CC기 연달아 맞고 바로 터질 거거든요, 초반에. 네. 그래? 네, 빗나갔고. 뽕. 네, 제라스 초반부터 야무지게 딜 넣어주고 있습니다. 제라스 이런 거 보여줘야죠. 그렇죠. 이런 거 하라고 뽑은 픽이긴 하죠. 아니, 다른 선수 뭐죠? 아니, 다른 선수. 아니, 그냥 막 이렇게 이니시를 순간적으로 하는데요. 오, 살벌한데요, 다름이 선수? 다이애나로 지금, 아니, 강심 다이애나 나왔어요. 애초에 왜 이리 단단한가 했는데. 그래서 이거 또 들어가서 이 징크스 한번 신난다만 터트리면은 할만하다라는 그런 느낌일까요? 네.
노력은 인정해주지.
초반에는 그래도 역시나 1점 돌파 이렇게 CC기가 좀 강력한 레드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 잘 잘라 먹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레드팀, 블루팀도 정말 치열하게 잘 싸우고 있고요. 자, 회치 선수가 그리고 아까부터 깨알같이 이 딜 진짜 최선을 다해서 넣어주고 있죠. 그랩 순간적으로 너무 좋았고요. 아니 회치 선수 제라스 딜 잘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필요하거든요, 계속해서. 어우, 오우, 전멸. 그랩이 날카로웠죠.
자, 체력이 없어가지고 회복 한번 먹고 오고. 자, 블츠 더블 그랩이 가능하거든요. 이거 보여주나요? 그랩? 한번 했고, 여기서 시식이 연달아하면서 다람쥐 선수, 자, 살아나갑니다. 다람쥐 선수. 아니 미쳤는데요 다람쥐 선수? 이걸 살아가요. 자, 그래서 킬스코어는 현재 반반. 자, 블츠는 순간적으로 <laughs> 네, 혹한의 손길을 벌써 뽑았네요. 빠르죠. 자, 그랩 알리스타 한번 노려주고, 알리스타 근데 오히려 잘 됐다 하면서 띄워주고요. 자, 버텨나갑니다. 레드팀 이렇게 상대팀을 좀 다진 고기로 좀 많이 만들어 놓긴 했는데 본인들도 좀 약간 체력 계속해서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형태긴 해요. 특히나 이제 다람쥐 선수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저돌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플레이가 너무나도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한번 또 들어가고 제라스 궁 한번 쏘고, 네, 점멸 빠졌고요. 자, 속박 걸리면서, 아, 네, 근데 징크스 궁이 빗나갔어요. 퇴! 네, 윤유서 선수 나 아무궁이 근데 3인공으로 적절하게 들어가고, 자, 교환이 계속해서 이루어집니다. 근데 꼬부기 선수의 모르가나 궁까지 마지막에 연기가 되면서, 네, 레드팀이 한번 에이스를 띄워주는 데 성공합니다. 역시나 초반에는 이 CC기 한방 한방이 너무나도 강력한데 그런 측면에 있어가지고 광역 CC기를 너무나도 잘 넣어주면서 상대팀을 휩쓸었던 레드팀의 플레이였습니다. 아무무 3인공의 꼬부기 선수도 호응을 잘해줘가지고 이 모르가나 궁이 사실 이렇게 연결까지는 쉬운데 연결이 이렇게 끝난 다음에 이렇게 스턴 넣는 것까지는 되게 어려운데 그거를 또 해냈습니다. 자, 한바탕 이렇게 소동이 있었는데 근데 다음을 또 봐야겠죠.
노력은 인정해주지.
끌어주는데 빗나갔고요. 다이애나가 이거 안쪽으로 이렇게 상대팀을 휩쓸어줬고, 자, 시바나 살아나갔어요. 오히려 징크스 신나고요. 그랩! 그래, 근데 그랩으로 징크스를 이걸 컷? 자, 근데 아니 다람쥐 선수 강심 믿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때려주는데요? 아니 다이브를 하고 있어요. 이 선수들 지금 뭐 하는 거죠 이게? <laughs> 와, 블루팀 화끈합니다.
<coughs> 아까 못 보여줬던 플레이 여기서 지금 보여주겠다라고 지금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고요. 살아나가지 못하고요. 자, 근데 5분도 이제 5분 이렇게 지나가는데 포탑이 거의 많이 깨졌어요. 네. 이번에 블루팀 좀 이득을 많이 보긴 했습니다. 킬 스코어 차이는 거의 없긴 한데 포탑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와르르 깨냈기 때문에 다음 턴에는 이러면은 오, 괜찮거든요. 자, 다이애나를 그랩한 모습이고 다이애나 다시 한번 판에 깔아주는데 판에 깔아주긴 했는데 그것을 먹을 사람이 없긴 해요. 제라스가 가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꼬부기 선수가 오히려 이렇게 상대팀 묶어주고요. 아, 근데 징크스가 이럴 때 또 밥상 언제 이렇게 와가지고 이 딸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야무지게 챙겨갑니다. 자, 저거까지 끝까지 가나요? 뭐예요 이거? <laughs> 멜멜 선수 마지막 한 조각을 먹기 위한 여정을 성공을 못했고요. 아니 근데 지금 블루팀 굉장히 지금 저돌적입니다. 이게 포탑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고요. 살벌합니다. 이게 그리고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너희 지금 어차피 아지르 클려면 멀었지? 11을 클려면 멀었지? 너희 딜러 없잖아. <laughs> 누가 딜할 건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해서 파고들고 있는 거예요. 아지르가 지금 그래서 열심히 때려보고 있긴 한데 사실 지금 이 앞에 있는 탱커도 정말 단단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아무무 궁 쓰면서 한번 묶어주고 잡아주고, 자, 다시 한번 전진합니다. 블리츠크랭크, 아, 속박 맞았고요. 여기까지. 자, 제라스가 수중에 2,800원이 있습니다. 이거 갔다 오면 더 세지겠는데요. 자, 아지르, 근데 아지르 궁 이번에 좀 맛있게 들어갔어요. 빨아주고 알리스타 근데 이렇게 앞에서 허우적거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멜멜 선수 kiting 지금 괜찮게 들어가고 있긴 한데, 자, 서울 앞라인 지금 치열하게 지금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쭌양 선수 아지르도 정말 이번에 프리 딜 많이, 많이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진짜 서로 치열하게 치열하게 <laughs> 찔러주고 있는데요. 아, 근데 아지르가 정말 많이 찔렀는데 딜은 진짜 부족하긴 하네요, 아직. 이게 잘 싸운 건데 레드팀도 반대로 말하면 그래도 아지르가 자 3코어까지만 나오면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자, 아지르, 아, 이거 지금 다이애나 궁 초대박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그 밥상 징크스가 하나씩 하나씩 먹습니다. 신났고요. 자, 그래도 아지르 포탑 세우면서 이걸 또 한번 버텨보고, 와! 아니, 연호 선수 그 사이로 또 블리츠크랭크 그랩을 성공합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살아나가진 죽이진 못했고요. 뽕. 오. 어우, 오우. 자, 나비 선수 잡아. 못 잡았어요. 그래도 이렇게 되면은 네네, 블루팀이 다시 한번 좀 기분 좋은 상황입니다. 제라스는 저렇게 체력이 없더라도 어차피 멀리서 요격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한두 번 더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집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또 지금 가는 것도 사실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고, 애초에. 이거 아무무궁 깔아주면서 이니시를 약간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저건 그랩이 아니라 펀치였죠? 자, 그러면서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알리스타가 밀쳐냅니다. 자, 그래도 아직은 아니다. 근데 시바나가 퇴! 한번 근데 빗나가긴 했어요, 시바나 퇴가. 그래서 빗나갔고, 자, 알리스타 앞에서 또 궁 쓰면서 마킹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희 오지마. 그렇게 오지마 하면은 징크스가 또 이렇게 잘 때려줄 수 있거든요.
물러서실까?
자, 다이애나 궁도 있고요. 아파요. 다이애나, 강심 다이애나 왜 이리 아픈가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알리스타, 알리스타 못 잡았고, 자, 아지르? 근데 아지르가 지금, 네? 징크스 잡아냈어요. 이러면 얘기 좀 많이 달라지죠? 너희 딜러 누가 할 건데? 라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네, 지속 딜러는 징크스가 유일해요, 지금. 아무리 poking을 잘해도 이 poking이라는 게 결국은 이 제라스의 poking도 결국 후반 가면은 점점 힘이 빠질 수밖에 없고요. 그랩! 성공! 자, 이러면은 너희가 했던 포탑 다이브 우리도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지금 포탑 깨주는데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근데 징크스궁 한번 흐름 끊어주는 좋은 플레이를 해주었고요. 자, 이거 여기서 다 살아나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자, 아지르 점멸까지 쓰면서 궁까지 쓰면서 버티고 도망가려 했지만, 네, 징크스의 추격에 결국은 무릎을 꿇고 맙니다. 징크스 무럭무럭 잘하고 있고 2코어까지 뽑았고요. 자, 이거 2차 포탑도 여기서 한번 깨지나요? 모르가나가 네, 애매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포탑을 타는 선수가 있는데요? 뒤통수 선수 아무무. 아무무 근데 약간 애매한데요? 네.
자, 궁 한번에 써주고 그러면서 제라스 한번 잡아줍니다. 자, 이거 다이애나 궁 대박. 그리고 지금 징크스 쪽을 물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어요. 자, 흩어져가지고 싸우는데요. 교환, 교환. 그래도 포탑이 최대한 요격을 해주고 있어요. 포탑 덕분에 지금 게임이 끝나는 건 면했지만, 네, 손실이 너무 큽니다. 마지막에 멜멜 선수가 억제기까지 깨주면서 레드팀 억제기가 깨지고 말았습니다. 불리하게 되었고, 이거 네, 징크스는 좀 있으면 이제 무대도 뽑아오겠는데요. 네, 상당히 지금 강한 타이밍을 빠르게 갖추고 있는 징크스고, 아까부터 사실 그 서포터들의 이 힘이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이 징크스가 프리 딜을 넣기 너무나도 쉬운 그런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잘 딜을 넣어주고 있어요, 아까부터. 자, 그리고 이게 이 AP 딜러들, 뭐 딜러들은 그냥 이쯤 되었을 때 이 제라스의 poking이 체력이 없을 때는 뭔가 상당히 무섭고 거슬립니다. 네, 이 탱커들은 하나도 안 무서운데, 근데 그래서 이렇게 끌어주는 판단 너무 좋았죠. 자, 시바나, 어우, 아파요. 자, 그랩이 기가 막혔고요. 자, 계속해서 다음을 노려보려고 하고 있죠. 은근슬쩍. 자, 징크스 지금 딜 막아주고 있어. 딜 마킹 해주고 있고요. 근데 시바나 쪽, 네, 지금 이거 시바나가 아지르 잡아내줬고요. 이게 지금 딜러 라인 서로 마킹, 마킹, 마킹하고 있는 상황에서, 네, 징크스라도 그럼 잡아야 한다. 징크스라도 잡아냈고요. <laughs> 서로 지금, <laughs> 이렇게 딜러 쪽을 잡아내주려고 서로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상당히 재밌는 그런 포인트였죠, 방금. 이게 근데 진짜 슬픈 게 레드팀은 제라스를 깔끔하게 나름 잡아내고 시작을 한 건데, 그 이후에 후속 상황이 있어가지고 징크스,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딜러를 노리는 과정에서 좀 더 이렇게 버텼던 거는 징크스였고, 좀 더 이렇게 즐겼던 거는 블루팀이었습니다. 네, 이거, 네, 순간적으로 이렇게 원딜 쪽을 이렇게, 오, 네, 이거 조금 아프죠. 네, 마지막에 그래도 잡아내긴 할 텐데, 네.
이제는 다 빠져야겠죠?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레드팀, 아니, 블루팀도 지금 약간 판단을 실수한 거는 사실 징크스가 이제 막 갔다 오는 타이밍이었는데 여기서 싸움을 해버리면은 사실 레드팀이 오히려 좋다고 생각을 하겠죠? 네. 자, 이거 기절! 아, 제라스 묶였고요. 속박까지, 그랩까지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또 끊깁니다. 이 기세를 계속해서 몰아가야죠. 지금 레드팀 얼마 안 남았던 그런 목숨 상황에서 지금 상대팀 인원 없는 그 인원 차이를 잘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전멸 그 블리츠크랭크가 후반 갔을 때 좀 이렇게 썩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잘 노려줬고요. 자, 포탑 다이브까지 해주면서 징크스 없어요. 징크스 없으면 너희 딜러 없잖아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포탑을 근데 억지로 깨려고 하면 지금 이거 좀 레드팀 이거 판단이 조금 아쉬웠는데요. 이거는 다음 턴에 충분히 바라봐도 됐을 것 같은데 여기서 그냥 징크스랑 그냥 같이 우리도 정비하면서 교환을 하자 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던 걸까요? 2차는 그래도 깼으면은 좋았을 텐데 다음 턴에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자, 블리츠 크랭크 이거 잘라내려고 지금 일부러 앞에서 하는 거죠. 네, 블리츠 크랭크 버틸 수 있나요? 못 버틸 것 같은데요. CC기가 천국인데요 지금. 아, 근데 너무 단단하긴 하네요 블리츠 크랭크도. <laughs> 하지만 네, 아지르 궁이 실패했어요. 아지르 궁이 좀 약간 토스가 아구 쪽으로 쓰면은 얘기가 달랐을 수도 있는데, 자, 그래도 아지르 정말 이제 세긴 합니다. 제라스 죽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징크스가 이제 막았거든요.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자, 쉬바나가 아지르 쪽, 근데 아지르 살았어요. 징크스가 근데 지금 상당히 건재한 상황이고 아지르 쪽, 아지르, 아지르. 오, 네, 이거 버텼어요. 자, 이거 11호 올 때까지 15초. 징크스가 이거 딜 할 수 있나요? 딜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불츠가 옵니다. 자, 포탑 깨졌고요. 자, 침묵 걸고, 아, 근데 이거 지금 <laughs> 마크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자, 1초 남았고요. 아, 이러면은 네, 게임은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11호가 왔기 때문에. 아니, 근데 kiting 당하고 있어요 지금. 이러면 잠시만요. 이거 비상인데요? 아니, 멜멜 선수 kiting 왜 이렇게 잘하나요? 게임을 이거, 아, 이러면은, 아니, 멜멜 선수 마지막에 기가 막힌 kiting 보여주면서 게임을 알리스타랑 함께 끝냅니다. 셜록 선수의 알리스타도 <laughs> 꿈이 날 것 같은데요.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2세트는 다런즈 팀이 가져옵니다. GG.